여보세요? 너야? <laughs> 아까는 전화 못 받아서 미안. 조금 전까진 전화 통화하면 안 되는 데에 있었거든. 그것도 꽤 좋아하지만 아쉽게도 아니야. 문화지구에 전시회장이 있더라고. 지나가다 발견해서 들어가 봤어. 음, 말하고 나니 발견이라는 표현은 좀 안 어울리려나? 사실 거기에 전시회장이 있다는 것 자체는 전부터 알았거든. 그런데 들어가 볼 생각은 안 했어. 게임필드에 배경으로 건물들 늘어서 있잖아. 그냥 그런 느낌으로 봤었지. 들어가 본 건 오늘이 처음이었어. 어, 생각보다 알차더라고. 재미있었어. 왜 지금까지 안 가봤나 싶고. 그런데 오히려 그래서 조금 기분이 묘해지더라고. <laughs> 좀 앞뒤가 안 맞는 것처럼 들리려나? 작품 자체는 딱히 이상하지 않았어. 오히려 좋았지. 이 정도 규모의 폐쇄된 도시에서 그런 정도의 전시물을 볼 수 있을 거란 생각은 못했거든. 그런데 그걸 만든 건 일단 전부 거주민들이겠지? 여행자들은 거기까지 그림을 그릴 만한 시간도 없었고, 내가 알기로 여기까지 와서 그림 그려 전시회를 열 만한 별종도 없고 말이야. 그 녀석들이 그림을 그렸다면 인공지능이 그림을 그렸다는 뜻이 되잖아. 물론 여기 녀석들은 일반적인 인공지능과는 다르다고 이제는 생각하지만 말이야. 그런데 그거랑 예술은 조금 다른 부분이라고 나는 생각하고 있었거든. 현실에서 이런 에이아이 그림은 지금 대부분 기존에 있는 그림의 짜깁기로 이루어져. 저작권 문제나 윤리적인 문제가 있지. 그런데 미러시티의 거주민들은 뭐랄까 꽤 다르잖아. 딱 집어 뭐라고 하긴 어렵지만. 그럼 그들이 그린 건 기존의 에이아이 그림과 같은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걸까? 기존에 이미 존재하는 작품들을 모아 교묘하게 짜깁기에 만든 에이아이 그림과 말이야. 만일 에이아이가 그린 그림을 예술로 볼 수 있다면 예술의 범위는 어디까지 달라지는 걸까? 그래서 보면서 이런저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렇지? 그래서 예상했던 것보다 한참을 더 돌아다녔지 뭐야. 생각하느라고. 다음에는 너도 한번 데려가 줄게. 이번에는 전시 내려갈 때까지 아마 좀 시간이 있을 테니까.
음, 역시 돌려서 말한 게 잘못인가? 눈치 못 챘지? 나 지금 너한테 데이트 신청한 거라고. 그러니까 너랑 같이 보고 너랑 이야기하는 게 여기서의 내 목적이란 거야. 모르면 모르는 대로 네가 느낀 점을 이야기하면 나로선 그걸로 충분하다고. 자, 그러니 다시 한번 물을게. 대답은? 좋아. 그럼 같이 얘기해보자고. 미러시티에서의 예술에 대해서 말이야.